가을 정원에 빠질 수 없는 붉은 열매, 바로 남천나무입니다. 9월 관리만 잘하면 겨울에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어요. 물주기를 알아볼까요? 낮엔 아직 더워 수분 관리가 중요합니다. 주 1대2회 흙이 마르지 않게 충분히 물을 줍니다. 화분은 겉흙이 마를 때만 주는 게 좋아요. 물은 흠뻑 밑으로 배수될 만큼 주세요. 전정 가지치기는 어떨까요? 9월 중순까지 웃자란 가지를 정리합니다. 열매 맺은 가지는 감상용으로 남겨둡니다. 너무 많이 자르면 볼 게 줄어들어요. 비료 주기도 신경 써야죠. 가을은 영양 보충 시기입니다. 완효성 비료나 퇴비를 소량 줍니다. 질소보다 인산, 칼륨 성분이 효과적이에요. 열매 관리를 알아봅니다. 9월엔 초록 열매, 11월부터 붉게 익습니다. 열매가 너무 많으면 가지가 약해져요. 일부는 솎아내면 더 건강하게 자랍니다. 남천은 병충해에 강하지만 잎 뒷면에 깍지벌레, 진딧물 확인해주세요. 발견 시 물로 씻거나 전용 약제를 사용합니다. 남천 화분 재배 팁을 알려드릴게요. 아침 저녁 기온 떨어질 땐 바람 덜 드는 곳에 둡니다. 햇빛은 충분히, 그래야 잎과 열매가 선명해집니다. 통풍은 좋되 찬바람은 피하세요. 정리하자면 물주기, 가지치기, 가을 비료, 열매와 병해충 관리, 이 네 가지만 챙기면 됩니다. 겨울 정원에서 붉은 열매와 단풍 든 잎을 즐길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